네, 안녕하세요. 펌프입니다. 오늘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카메라를 샀는데 굉장히 어려워하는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바로 셔터 스피드, 조리개, ISO입니다. 노출의 3요소를 굉장히 어려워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아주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셔터 스피드입니다. 이 셔터 스피드는 말 그대로 셔터가 닫히는 속도를 얘기하는 건데요. 셔터가 빨리 닫히면 빛을 조금밖에 못 받기 때문에 어두운 사진을 얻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가 느리게 닫히면 빛을 많이 받기 때문에 밝은 사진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너무너무 간단하죠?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조리개입니다. 조리개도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사람에는 눈 안에 동공이 있듯이 카메라는 렌즈 안에 조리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두운 곳에 가면 동공이 넓어지면서 밝게 보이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리개 값을 낮추면 밝게 보이고요. 조리개 값을 높이면 어둡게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추가가 되는데요. 바로 심도라는 게 추가가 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리개 값이 낮아지면 심도가 얕아지고요. 조리개 값이 높아지면 심도가 깊어집니다. 어렵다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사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사진들을 보고 왔는데요. 조리개 값이 낮아지면 심도가 얕아지고요. 그 대신 여러분들이 이뻐하는 아웃 포커싱이 나오는 사진을 얻을 수가 있고요. 조리개 값이 높고 심도가 깊어지면 여러분들이 풍경까지 다 담을 수 있는 사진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세 번째는 ISO입니다. 이 ISO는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야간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어두운 스튜디오에서 밝게 찍고 싶을 때 쓰는 기능인데요.
조리개 값을 낮춰도 셔터 스피드를 낮춰도 어두운 경우가 있을 때 강제로 밝게 해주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그 대신 이걸 강제로 밝게 해주다 보니까 부작용이 하나 생기는데요. 바로 노이즈라는 부작용이 생깁니다. 이것도 제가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봤는데요. 이렇게 ISO를 사용하게 되면 노이즈가 끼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셔터 스피드랑 조리개 타협을 하면서 잘 적절하게 ISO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사린이가 사린이에게 노출의 3요소, 셔터 스피드, 조리개, ISO를 설명해 드렸는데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펌프.